네, 안녕하십니까. 엄수현이라고 합니다. 예, 오늘은 2025년 1월 28일 화요일이고 설을 앞두고 있는 그런 설날 이브입니다. 어제부터 사랑을 주제로 하는 곡들을 불렀는데요. 이게 너무 광범위해가지고 저도 참 이거 매일마다 어떤 곡들을 불러야 할지 참 고민인데, 그래서 일단은 시작은 했으니까 제가 일단은 사랑을 주제로 한 곡들을 불러보겠습니다. 오늘은 사랑의 재개발, 사랑의 계산기, 이렇게 두 곡을 불러보겠습니다. 이 사랑의 재개발이라는 곡은 그 유산슬님이라고 불렀는데, 여러분들 그 유재석 씨 잘 아시죠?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, 그분이 불렀고요. 그래서 이게 또 이 노래가 또 그분이 또 그렇게 가수가 아닌데도 굉장히 잘 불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랑의 재개발을 불러보겠습니다. 예. 각각 갈아엎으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각각 각각 갈아엎어주세요. 나비 하나 날지 않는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주세요. 내 마음을 그냥 두지 말아줘요. 손가락에 내 맘을, 내 맘에 전철역을 세웠어요. 그대만이 내 일순. 오, 그대 맘을 심으면 멍 피어나 가끔하고 정도 날 텐데 모조리 각각 갈아엎어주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각각 각각 갈아엎어주세요. 나비 하나 나지 않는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주세요.
내 마음에 이정표를 세워줘요. 딱 집어서 그대 거라고. 내 마음에 박자를 좀 넣어줘요. 둥지 끄면 짝을 할게요. 오, 그대 마음을 식으며 머지않아 바쁘나고 공부할 텐데 모조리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. 나비 하나 날지 않는 나의 가슴에 그게 말해주세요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사랑의 재개발. 네. 네, 제가 지금 유산슬 님이 불렀던 사랑의 재개발을 불렀는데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불렀지만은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좀 더 연습을 해서 완벽하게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 윤석열 대통령 탄핵 해갖고 전국이 시끄럽죠. 예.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윤석열 대통령도 아니고 이재명 씨도 아닐 것 같습니다. 정말로 예. 이 대한민국 정말로 대통령이 되고자 한다 하면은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, 그리고 그런 한 확실한 그 확고한 철학과 그 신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분이 대통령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국민의힘하고 지금 더불어민주당하고 굉장히 많이 싸우고 있는데요. 국민의 안중에도 없고 적어도 당파 싸움에만 정신이 없습니다. 이래갖고 나라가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예?
네, 그래서 아까 이 노래 가사말에도 나왔듯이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라고 했는데, 제 생각에는 현재는 국민의힘도 그렇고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, 예, 다 못합니다. 정말로 새로운 그 혁신적인 그런 정당이 나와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국민을 위한 그런 뭐죠, 나와야 되겠습니다. 예. 예, 그래서 제가 앞으로 대통령 후보로 나오기로 결심했습니다. 예. 너무 못하니까요. 예, 더불어민주당도 너무 정치를 못하고, 예, 국민의힘도 너무, 예, 정치를 못해가지고, 예, 좀 더 이렇게 정치를 잘 알고 잘 이끌어, 우리 대한민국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, 예, 예, 그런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저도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만약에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면 정말로, 예, 많이 뽑아주시고요. 만약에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 많이 뽑아주시고요. 예, 진짜 우리나라를, 예, 부강하고, 예, 그 강건한 진짜 진정으로 우리 국민들을 위한 그런 나라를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다음은, 예, 사랑의 계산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.